우리가 이제 비더스테이라는 브랜드를 제가 왜 만들었냐면은 옛날 이름 갖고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사장님도 기꺼이 선택을 해주셨고, 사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예. 우선은 저는 브랜드에 되게 친숙한 세대다 보니까 저희들은 뭔가 밥을 먹어도 맥도날드, 롯데리아, 뭐 예- 예전에는 뭐 한스델리, 뭐, 뭐 핸드폰을 사면은 삼성, 엘지 이렇게 대부분 브랜드화된 거를 많이 사다 보니까 전 되게 브랜드에 친숙했고, 또 브랜드가 우선 일종의 신뢰 같은 개념이거든요. 삼성, 엘지를 구매하는 게 에이에스가 잘 되니까 구매를 하는 거고, 맥도날드를, 맥도날드 햄버거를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는 맥도날드 햄버거의 브랜드, 즉 맥도날드 햄버거 브랜드가 전 세계에 통용되고 그만큼 맛있기 때문에 많이 먹는 거잖아요. 그 브랜드에 대한 전 신뢰가 있기 때문에 비더스테이라는 브랜드는 우선은 브랜드화가 이미 되고 있고 돼가는 중이더라고요. 저도 그 중에 일부를 비더스테이로서 운영하는 원장으로 지금 운영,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은 비더스테이라는 브랜드가 있기 때문에 좀 브랜드 파워를 좀 믿는 성격이어가지고, 제가 브랜드 세대니까, 그래서 제가 우선 비더스테이라는 브랜드를 선택했고, 또 이름이 그렇게 솔직히 또 촌스럽진 않아요. 또 비더스테이라는 이름이 비, 비더스테이라는 이름이 또 촌스럽지도 않고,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아, 말해.
음, 그 비더스테이는 어, 심각하게 만든 브랜드는 아니고요. 제가 운전하고 가다가 비티에스가 떠올라서 약간 콩글리시입니다.
음. <laughs>
예, 뭐 그래도 어, 원장님들이 장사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저는 비티에스 브랜드 비더스테이 뭐 심볼이 전 좀 많이 이쁘더라고요.
음,
심볼이. 저는 심볼이 심지어 제 배경 화면이거든요. 바탕화면 사진. 저는 비티에스 브랜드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잘 만드셨어요.
고시원, 이 고시원 처음 만났을 때 굉장히 깨끗하고 상태도 좋은 고시원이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다른 원장님들한테 공사하라고 하세요 그러면은 설득이 안 돼. 예쁜데 왜 고치냐, 쓸만한데 왜 고치냐.
음, 맞아, 맞아, 맞아. 예, 그렇죠.
사장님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어, 저도 원장님 하는 말씀에 같은 반기를 들었던 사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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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떤 말씀이냐면은, 저도 고시원을 이제 지금 인수해서 운영하고 있잖아요. 고시원 인테리어 하기 전에도 되게 깨끗했어요. 첫 번째로. 제 지인들이 제 운영하는 고시원 보러 온다고 하면은 인테리어 할 거다. 왜 굳이 인테리어 하냐. 이렇게 괜찮고 뭐 흠잡을 데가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 스스로가 좀 의문이 생기더라고요. 굳이 내가 비싼 돈을 들여서 인테리어를 해야 되나? 근데 이게 화장을 한 거와 안 한 거는 차이가 명확하듯이, 제가 예전에 운영했던 고시원이 사십 점이었다면은 지금 인테리어 해서 운영하고 있는 고시원은 제가 볼 때는 구십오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했다 안 했다 before after 차이가 진짜 명확하더라고요. 제가 애프터가 없기 때문에 before만 바라보고 생각했는데 지금 애프터도 있는 상태잖아요. before after를 같이 보면은 어 진짜 하길 잘했다. 우선 제가 하길 잘했다는 게 아니라 지금 새로 입실하시는 입실자분들이 굉장히 만족하세요. 건물이 그렇게 신축 건물은 아닌데 좀 오래된 건물이긴 해요. 근데 방 보러 오시는 분들이 오, 새로 지으셨나 봐요? 새로 만드셨나 봐요? 리모델링을 했는데도 신축 고시원으로 오- 오히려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뭐, 아, 이쁘게 제가 꾸몄는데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항상 드리죠.
그, 그 유원장은 항상 전체적인 분위기를 중요시 하잖아요.
아, 그렇죠. 예.
방보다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복도가 화사하게 사니까 입실료도 올라가고 방값 올릴, 올릴 계획이에요?
예. 아, 네, 솔직히 기존 입실자분들은 아, 기존에 살고 계셨고 또 이제 인테리어 공사하는 기간에는 저한테 크게 컴플레인을 또 많이 안 주셨어요. 기존 입실자 오랫동안 사셨던 분들은 아, 그런 고마움 때문에 제가 당장은 올릴 생각은 없는데 요즘 인플레이션 때문에 모든 부자재 값이나 뭐 인건비가 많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너무 제가 버티기 힘들고 운영하기 힘들면은 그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은 그분들께 아직도 고마운 마음이 커가지고 현재는 인상할 계획은 없습니다.
입실료 올리는 시점은 콜수가 많을 때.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 지금 콜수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장님도 서서히 이렇게 이제 입실료를 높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엄청 많죠. 예. 아, 그랬으면 좋겠다만 제 마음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데 아직 마음이 안 움직여가지고.
예. 사장님 재테크 공부 많이 하셨잖아요.
예.
고시원에 있어서도 좀 약간 투자자 마인드가 좀 필요하지 않나요?
아, 저 하고 있는 거예요?
네.
<coughs> 아니, 좀 해...
괜찮아요. 네.
어, 솔직히 그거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제가 사실 고시원을 하기 전에 저도 재테크 아닌 재테크를 했던 게 서울에 뭐 소위 말하는 그 빨간 벽돌 빌라라고 하잖아요.
음, 음,
그런 거를 요즘 부동산 용어로 썩빌이라고 하는데, 제 썩빌을 사, 사, 아, 사서 지금 이제 세를 맞추고 지금 운영하고 있는 중인데, 그 썩은 빌라, 즉 빨간 벽돌 빌라를 샀을 때 진짜 오래됐어요. 그냥 딱 봐도 오래된 집이었어요. 창호부터도 나무 창호고 타일도 완전히 우리가 올드 영화에서 보던 그런 집 느낌? 근데 이거를 인테리어 하면은, 부동산 사장님이 인테리어 하면은 이거 최소 전세금 오천 이상 더 받을 수 있다. 근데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그 인테리어에 대한 개념이 없을, 생각이 없을 때다 보니까 그런 말에 좀 반신반의했거든요. 집, 사람이 집을 사는데 집과 집의 위치, 방의 크기가 중요하지 그런 화사하고 막 인테리어 하는 게 중요할까? 했지만 그래도 그 당시 때는 제가 조금 여유장이 있었기 때문에 우선 부동산 사장님 말을 믿고 인테리어를 진행했었거든요. 그때 인테리어를 진행해가지고 세를 맞췄는데 진짜 그 부동산 사장님 말씀대로 오천만 원까지는 아니지만 그때 제가 인수했던 금액 대비 사천만 원 넘게 제가 그 전세금을 돌려받았거든요.
음,
오히려 소위 말하는 무피 투자를 한 셈이죠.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사장님이랑 일하기가 편했던 게 소위 말하는 앞서 보는 거, 시야, 내가 이렇게 돈을 쓰면은 더 잘 될 수 있다는 걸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편했던 것 같아요.
아, 음, 아이, 저도 원장님 덕분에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제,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어, 그러니까 고시원을 하실 분들한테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은 있으세요?
네. 어, 우선은 저는 솔직히 직장인이에요. 월급도 잘 나오고. 근데 이 직장이 내 평생을 지켜줄까? 이 월급 평생 나올까? 저는 그거에 대한 의구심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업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고, 이제 부업을 하더라도 내 본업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운영할 수 있는 부업이 뭘까 생각을 했던 그 결과가 고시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운영도 잘 하고 있고 지금 회사 잘 다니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다는 뜻은 부업인 즉 고시원을 운영하는데 크게 힘들지 않고 적은 시간으로 아주 만족감을 느끼면서 이제 제가 고시원을 통해서 또 다른 수익을 얻고 있거든요. 대부분 고시원 운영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직장인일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왜냐면 저 같은 입장도 직장인으로서 고시원을 시작하고 있으니까 직장인으로서 부업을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게 솔직히 많이 없어요. 내가 직장이 없는 상태에서 부업을 하면은 하루 종일 그 사업에 매진할 수 있겠다만 나는 직장에도 매진을 해야 되고 부업에도 매진을 해야 되는데 그 우선순위라는 게 있다 보니까. 근데 고시원은 우선 부업으로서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도 부업을 통해서, 즉 고시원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받은 적은 크게 없었고 지금 운영도 엄청 잘 되고 있고 또 고시원들 고시, 아, 고시 입실자분들에 대한 민원 처리가 솔직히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항상 퇴근하고 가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대부분이고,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게 직장인으로서 제이의 월급, 부업을 통한 제이의 월급을 받고 싶은 사람들은 고시원 되게 괜찮은 아이템이다, 저는 라고 생각합니다.
그 우리가 막 공사비가 막 어마어마하게 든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예.
솔직히 마- 맞는 말씀이시죠.
간판만 바꾼 고시원이랑 이렇게 살짝 터치한 고시원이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 것 같으세요?
음, 어, 제가 고시원을 하나만, <laughs> 하나만 운영하다 보니까, 한 곳만 운영하다 보니까, 간판만 바꿔서 운영한 거랑 간판 안 바꾸고 운영한 거랑, 아, 간판 바꿔서 운영한 거랑 간판이랑 이제 실내를 다 같이 바꿔서 운영한 거랑 차이점은 제가 솔직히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제가 지금 간판도 다 바꾸고 실내 디자인, 인테리어 다 하고 나서 운영하면서 느낀 거는, 우선은 그 고시원을 찾는 연령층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음.
아, 그거는 진짜 저희, 저희 입장에서 너무 편한 게, 오히려 나이가 이제 중년 이상 접어드신 입실자분들이 오시면은 솔직히 운영상 많이 힘들거든요. 뭐 오십 대, 육십 대 남성분이 입실하셔가지고 방 안에서 담배 피고 방 안에서 술 마시면서 막 고성방가 문제 일으키시면은 어 솔직히 그거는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주변 입실자분들한테도 피해가기 때문에 퇴실에, 퇴실할 수 있는 그런 요소도 많고, 저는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우선 고시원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우선 찾는 연령층이 되게 젊어져가지고 그분들도 우선은 저희 같은 엠지세대이기 때문에 예의와 매너는 다 겸비를 하셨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까지 뭐 음주나 뭐 흡연 이런 걸로 문제가 전혀 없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인테리어를 하면은 우선은 그 우리가 느끼기에 이뻐, 이쁘고 또 시설도 더 좋아졌으니까 찾는 연령층이 확실히 낮아진 거는 명확한 것 같아요. 근데 간판만 바꿔서 운영한다, 뭐 솔직히 좀 큰 <laughs> 의미가 있을까 싶은데 저는.
그냥 고시원에서 고시원으로 가는 거잖아요. 타겟, 타겟층 자체가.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어찌됐든 뭐 어느 정도 공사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 내가 편하기 위해서.
아, 그거는 진짜, 예, 맞아요. 진짜 맞아요.
전화가 많이 오니까, 방이 잘 차니까, 손님도 좋은 손님 오니까 내가 편해진다. 요 개념인 것 같아요.
어, 예, 그건 진짜 맞아요. 진짜 인테리어를 하고 나서 뭐 민원 같은 게 진짜 현저하게 줄다 보니까 내 몸이 솔직히 편하네요. 편하니까 제가 지금 직장도 잘 다니고 고시도 잘 운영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돈을 쓰면 쓸수록 인테리어에 더 많은 투자를 할수록 입실생들의, 입실자분들에 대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지다 보니까 그 만족도 높아진다는 뜻은 결국에 컴플레인 민원이 즉 줄어든다는 뜻이거든요. 시설이 노후되고 뭐 방도 오래되고 벽지도 뜯어지고 하면은 그런 거에 대한 컴플레인이 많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 부분을 다 고치고 인테리어 새로 해서 손님을 새로 받기 때문에 저는 몸이 굉장히 편하네요. 지금 이렇게 웃으면서 원장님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laughs> 음.
그, 이게 그렇죠. <laughs> 이상 이제 비더스테이 유원장님과의 인터뷰였는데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광고를 뿌렸을 때 이 정도 콜수가 오는 거면 이제 앞으로 안정적으로 쭉 고시원이 간다는 소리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원장님을 굉장히 리스펙 하는 거는 제가 하는 말씀이 이제 안 믿기실 수도 있는데 저를 믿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최선을 다해서 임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고시원 옆에 커피숍을 몇 번 온지 모르겠어요. 그, 그죠?
아, 저, 저.
그 저는 항상 근처 커피숍에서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현장이랑 가깝고 하니까 우리가 작년 칠월에 처음 만났나요?
아마 유월, 칠월이었어요. 엄청 무더운 여름이었으니까.
그쵸. 이제 원장님과도 이제 소중한 인연을 이어가기 위해서 저도 항상 노력을 할 거고요. 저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고시원이 되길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